인서울 명단에도 없으면서 왜 인서울 부심을 부리냐?
피씨 페미니즘을 강요하는 학교 분위기.
너무 답답해.
이제 이런 것만 막 나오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애초에 인서울 명단에도 없으면서 왜 인서울 부심을 부리냐? 주제 파악 좀 하라고. 주제 파악을 하라고 하시네요. <clears throat> 마음의 평화.
이거 그거죠. 왜 서울에 완전 후미진 곳에 있는 그런 대학이 인서울을 감히 장칭하느냐? 네 이놈! 서울, 인서울 부심? 인서울 부심이라는 것도 사실은 제 주변 성공회대 학생들 중에 인서울 부심? 이런 거 있는 학우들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인서울 부심보다는 오히려 자격지심이 더 크지 않나. 더 높은 곳을 못 갔다 하는 아쉬움, 그런 것들이 더 큰 것 같아서 좀 안타까워요.
학벌주의적인 발상이고 서울 중심주의적인 발상인 것 같아요.
학교의 건물, 학교의 위치는 단지 위치에 불과합니다. 어느 장소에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학교에 어떤 교수님들이 계시고 교수님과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이 얼마만큼 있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가치를 선택하는 건 자기 자신이잖아요. 저의 관점에서는 더 다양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이런 말을 신경 쓰진 않을 것 같아요.
노인정, 우리는 분명히 인서울에 있고 충분히 자부심을 가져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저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노인정.
노인정입니다. 전 이게 제일 화, 화가 나네요. 근데
마지막 하나 남았네요.
아, 아 근데 맞다.
제일 매운맛이 나왔습니다. 역시 마지막이네요.
피씨 페미니즘을 강요하는 학교 분위기.
표현의 자유가 없는 학생 사회.
너무 답답해.
이분은 약간 성공회대 학생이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 피씨 페미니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답답하다고 생각하는 게 아닌가.
이게 강요해야 하는 건가요? 차별받는 이들에 대한 배려, 생각 이런 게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서 강요한다라는 표현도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그냥 분위기가 친인권 쪽, 친페미니즘 쪽인 거지 뭐 그거를 사람들이 너 인권을 무조건 지켜야 돼, 너 무조건 페미니즘을 따라야 해 라고 강요하는 분위기는 없는 것 같아요.
요즘 표현의 자유가 없지 않잖아요.
성공회대에는 표현의 자유가 없는 게 아니라 혐오할 자유를 없애기 위해서 학, 학우들이 더 노력을 하고 있는 거죠. 뭐 이분이 표현의 자유라고 이야기하는 어떠한 주류적 흐름에서 묻히고 갇혀질 수 있는 다양한 목소리들을 복원하고 우리와 완전히 동등한 어떠한 권리를 보장하는 것이라서 성공회대에는 표현의 자유가 없지 않고 혐오의 자유가 없다. 오히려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데요.
기존 문화에 익숙한 사람은 새로운 문화에 받아들여지기가 쉽지 않죠. 개방적인 좀 더 넓은 마음씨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피씨주의랑 이제 페미니즘 자체가 우리나라 전체적인 사회 전반에 있어서 주류적인 입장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사회 속에서 살아가던 이제 학생들이 잘 적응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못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한편으로는 얘기를 들어봐야 한다고는 생각을 해요. 사회에 나가서는 그 사람들과 의견을 나누고 같이 나아가기 위해서는 반대되는 의견도 들어보는 연습을 하고 부드럽게 얘기를 한다거나 그런 표현을 쓰면 더 좋은 방향으로 성장하고 더 좋은 방향으로 사회를 이끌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답답함은 근데 주관적인 것이잖아요. 여러 가지 혐오적인 표현으로 차별받는 소수자나 약자나 여성이 있다는 것은 객관적으로 증명되는 사실이거든요. 주관적인 느낌으로 객관적인 사실을 압도할 수는 없다. 그래서 성공회대 많은 학우들은 그런 객관적 사실에 입각해서 혐오의 자유가 없는 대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저는 노인정입니다.
한 십 퍼센트 빼고는 노인정입니다. 답답하다고 느낄 수는 있을 것 같긴 해요. 이 학교가 그런 생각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곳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반인정, 소수자들, 그동안 소외됐던 사람들은 되찾아야 할 권리를 찾아야 하는 것이 마땅한, 마땅한 것이고, 그런 문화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은 거칠지 않느냐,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서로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인다면 훨씬 좋은 소통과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부분은 진짜 애매한 것 같아요. 인정, 노인정을 하기가 정말 애매해서 인정하면서도 노인정하면서도 하는 걸로 가겠습니다. 네. 네, 일단 너무 재밌었어요. 질문 자체가 생각해 볼 만한 주제들이잖아요. 얼마나 객관적인 대답을 놓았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제 입장에서는 정말 값진 시간이었고요. 이 생각이 점점 더 발전을 해서 나중에는 이 질문에 굉장히 논리적이고 체계가 잡혀 있는 그런 대답을 할 수 있게 성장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학생들과 가깝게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카메라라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하고 만나고 또 더욱더 가까워지는 느낌이 들어서 아주 저에겐 유익한 시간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 생각을 정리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학교를 다니는 의미가 뭘까, 그런 생각들을 정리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굉장히 즐거웠고 네, 재밌었습니다.
그냥 막연하게 말로만 듣던 이야기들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좀 성공회대에 대해서 다양한 분들이 생각하는 견해, 의견을 볼 수 있어서 그게 재밌었고, 물론 동의가 되는 부분도 있고 동의가 안 되는 부분도 있지만 어쨌거나 성공회대에 대한 인식이 이렇게 다면적이다 이런 거를 좀 알 수 있어서 그게 참 흥미로웠던 시간인 것 같고, 무엇보다 태영님과 함께해서 유쾌했습니다.
성공회대학교 미디어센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